자, 비티입니다. 간만에 영자신문을 들고 왔는데, 뭐 <laughs> 요즘 이래저래 또 다른 거 하다 보니까 조금 바빠서 애들 시험 대비도 다 돼가고 그러다 보니까 영자신문을 조금 자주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하여튼 조금 간단간단한 것들이 있으면은 재미난 거 있으면 가져오려고 노력해 볼게요. 자, 오늘은 이 Quiet quitting에 대해서 나온 재미난 기사가 있어서 보겠습니다. Quiet quitting. 말 그대로 조용히 그만두기라는 소리예요. 즉, 직장에 다니면서 뭐 이렇게 직장에서 이제 직장에 사표 던지고 나오는 걸 조용히 quiet하게 quitting하는 게 요즘 MZ 세대들의 뭐 어떤 이 뭐 대세고 이렇게 MZ 세대는 이렇게 조용히 그만두는 걸 선호한다 하더군요. Why more than half of South Koreans do it? 왜 half of 뭐뭐 절반이죠, half? More than half라니까 절반 이상. Why more than half of South Koreans? 왜 한국인들의 절반 이상이 do it? 그걸 하냐? 즉, it라는 건 여기 있는 quiet quitting을 얘기하는 거죠. 왜 그런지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more than half, 절반 이상의 South Korea's workers, 이 한국인들, 즉 한국 이 근로자들이 are choosing, 뭐 하는 걸 선택하고 있다요? To do minimal work at their jobs. 자신들의 이 직업에서 minimal work, minimal 최소한의 라는 소리죠. 그럼 이 최소한의 어떤 일만 하기로 선택하고 있다는 거. 뭐 없이. Without actually resigning. Resign이 사임하다는 소리인데 결국은 실제로 사임을 하진 않고, 즉 회사를 그만두진 않고 minimal work만, 최소한의 일만 하는 걸 선택하고 있다고 뭐 이 한 설문조사가 화요일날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게 결국 뭐를 나타내고 있는 거라고요? that 접속사야. The global trend of quiet quitting. 이 조용히 그만두기라는 global trend, 세계적인 그 트렌드, 성향, 경향, 뭐 대세가 is growing more prominent among workers. 여기 즉 한국에 있는 직원들 사이에서도 근로자들 사이에서도 점점 prominent해지고 있다. prominent라는 게 아주 뭐 이 그만큼 이렇게 이 눈에 띄는 그만큼 이렇게 분명해진다는 소리예요. 이게 조용히 그만두기가 다른 데 전 세계적인 어떤 global trend인데 여기 한국에서도 점점 prominent, 이게 확실해지고 있다, 분명해지고 있다는 소리예요. Local job search website. 이 job search 웹사이트가 뭐 구직 웹사이트죠. 이 Incruit라는 job search 웹사이트가 recently conduct survey, 최근에 한 설문조사를 conduct했다, 수행했다는 거예요. 이게 동사죠. 누굴 대상으로? 1,097 employees across the country. 전국에 있는 1,097명의 employees, 이 직원들, 즉 어떤 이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뭐에 관해서 about quiet quitting, 조용히 그만두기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했고, 그리고 설문조사에서 51.7%, 51.7%가 said 뭐라고 했다고 that 접속사 생략돼 있죠. They have done so. 자기들이 그렇게 해오고 있다. 즉 조용히 그만두기, quiet quitting을 have done, 쭉 지금까지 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 말, term, 이 term이란 말 용어라는 소리. 이 용어에서 quiet quitting을 얘기하죠. 그 quiet quitting이라는 그 용어, coin이란 게 동사로서 뭘 만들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신조어를 만들다라는 뜻이 있어서 만들어진 어디서? In the early 2020s, 2020년 초반에 만들어진 그 용어, 즉 quiet quitting이라는 용어가 이게 주어고 3인칭 단수니까 여기 단수 동사에서 refers to 뭐를 언급한다는 거야. 이 근로자들, 어떤 근로자들? Doing the absolute minimum requirement. 뭐 하고 있는 절대적으로 아주 최소한의 필요 조건만 뭐에 대해서 of their job, 자기 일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어떤 이 필요 조건만 하고 있고 그러면서 똑같이 이렇게 전치사 to의 영향을 받아서 doing, putting 이렇게 되죠. 그러면서 putting no extra time or effort into it. It이란 건 자기들 직업, job이 되겠죠. 자기 직업에다가 추가의 어떤 시간의 노력은 쏟아붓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자기 직업이 요구하는 최소한의 어떤 필요 조건들만 하고 있고 더 이상의 추가적으로 시간에는 노력은 쏟지 않는다는 거. 왜? So as to 뒤에 동사원형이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소리죠. 뭐 하지 않기 위해서 so as not to put work at the center of their life. 일을 뭐하게, 일을 어디다 놓지 않기 위해서, 일을 at the center of their life, 자신들의 삶 중심에다 놓지 않기 위해서, 즉 일을 자기의 어떤 생활의 중심으로 두고 싶지 않아서 일은 정말 이제 딱 절대적으로 필요로 하는 어떤 이 절대적으로 최소한의 필요 조건만 일을 하기 위한 절대적으로 최소한의 필요 조건만 하고 추가의 시간의 노력은 일에다가 쏟지 않는다. 조금 이기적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저희처럼 나이 든 사람들은 그렇지만 이게 지금 이 젊은이들의 생각이니까 그런 것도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또 왜 그렇게 뭐 어떻게 흐름이 바뀌어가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잘 알아봐야죠. 이걸 뭐 이기적이라고만 나무랄 수는 없는 거죠. According to proponent, proponent란 말 뭐 지지자 이런 소리. 결국은 이런 어떤 이 quiet quitting에 대한 어떤 지지자들에 따르면, 이런 걸 지지하는 사람들에 따르면 it is quitting the idea of going above and beyond one's responsibility at work. 그게 뭐 한다는 거예요? 어떤 아이디어를 그만둔다는 거. 즉 어떤 아이디어를 이제 더 이상 뭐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겠죠. 뭐 going above 말 그대로 위로 올라가는 거 이런 거 뭐 승진하는 거겠죠. 승진하는 거나 아니면은 beyond one's responsibility, 자기의 책임감을 넘어서는 거. 다시 말해 자기에게 맡겨진 그 책임감 그 이상을 하는 거. 직장에서 그런 자기의 책임감 그 이상을 하는 것, 그런 아이디어에 대해서 quitting, 그만둔다는 걸 의미한다는 거. 이제는 뭐 MZ세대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승진을 굳이 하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회사에서 자기가 맡은 일 그 이상을 노력해서 하려고 한다거나 그런 마음이 없어진다는 거. 대신 뭐 putting the majority of time, the majority of 대다수의라는 소리죠. 뭐의 대다수야? One's time and effort. 자신의 어떤 시간과 노력의 대다수를 어디다가 putting into 집어넣는다는 거야. Other things, 다른 것들. 어떤 다른 것들? That 주격관대고 matter in one's life. 이때 matter는 동사로 중요하다는 소리요.
자신들의 삶에서 중요한 other thing, 다른 거에다가 자기의 시간과 노력의 대부분을 거기다 쏟아붓겠다는 거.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The survey showed, 그 설문조사가 뭘 보여줬다는 거예요? That 접속사야. 57.4% of South Korea's workers, 57.4%가 그것도 between their 8th and 10th years of work. 이 직장에서 한 8년에서 한 10년 정도 다닌 이 한국의 근로자들이 57.4%가 have quietly quit. 조용히 그만뒀다고. 반면에 56% of those between their 5th and 7th year. 뭐 직장 생활한 지 5년에서 7년 사이에 있는 그런 사람들 중에 또 56%가 have also stopped. 또 많은 걸 그만뒀다는 거. stop ing 동명사죠. Going above. 이렇게 승진하는 거. 그리고 beyond that work. 직장에서 어떤 자기의 책임감을 넘어서서 더 열심히 일하는 거. 이런 것들 이제 그만뒀다고 얘기한다는 거. 이 말은 그냥 자기한테 맡겨진 거 최소한의 어떤 해야 될 일만 한다는 거예요. Some 54.7% of those, 또 어떤 사람들, who 주격관대 써서 have been at their job for 17 to 19 years. 자신들이 직업을 17년 또는 19년 정도 해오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54.7%가 have also quietly quit in their mind. 자기들 마음속으로는 벌써 조용히 그만두고 있다고. 이 말은 결국은 꼭 젊은 사람들한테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17년, 19년씩 좀 오랫동안 직장생활 하는 사람들도 마음속으로 이제 더 이상 뭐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정말 열과 성의를 다 바쳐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든다는 거예요. The leading cause. 그럼 그런 어떤 주된 원인, cause, 어디에 있는 behind quiet quitting in Korea. 이렇게 한국에서 조용히 그만두게 일어나고 있는 그 뒤에 있는 leading cause, 주된 원인은 해서 cause의 주어겠죠. 단수로 is 뭐라는 거. Dissatisfaction with the salary and benefit at their current company. 지금 자신의 현재, current, 현재라는 거죠. 현재 회사에서의 salary, 월급과 그리고 어떤 benefit, 혜택, 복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dissatisfaction. Dissatisfaction 이런 게 이제 불만족이라는 소리죠. 불만족. 불만족이 주된 원인이라는 거. 이런 게 이제 chosen by 32.6% of respondent. 응답자들의 32.6%가 이걸 주된 원인으로 꽂았다는 거야. 그 이후로 뭐가 뒤따라졌다고? I have no enthusiasm. Enthusiasm 이런 말 열정이란 거, 열정. About working at the company. 회사에서 일하는 것에 대해서 더 이상 열정이 없다는 게 28, 29.8%. 그리고 I'm preparing to change job. 뭐 어떤 일자리를 바꿀 거라고 준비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 게 또 20.5%, 20.5%가 이렇게 응답을 했다는 거예요.
About 65.8% of the respondents. 그리고 응답자들이 65.8%가 view A as B, A를 B로서 보다는 소리죠. 이런 colleague, 동료, 어떤 동료? 현재 분사로 quietly quitting, 조용히 그만두고 있는 동료를 뭐로서 어떻게 본다는 거, 나쁘게 보는 게 아니고 a positive thing, 뭔가 긍정적인 걸로 본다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나쁘다, 아, 너무 이기적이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 그것도 응답자들이 65.8%가, 그거는 70% 이렇게 괜찮게 본다는 거예요. 이게 조금 나이 든 꼰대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어떤 이 사람들의 흐름을 잘 이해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이기적이잖아. 회사에서 열심히 해야지. 돈 받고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면서 너무 이렇게 젊은 MZ 세대들을 막 다그치면은 안 될 거예요. 지금 이렇게 거의 한 70% 가까이 된 사람들이 이렇게 조용히 그만두는 걸 오히려 잘하는 일이라고 positive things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꼰대들도 좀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될까? 이런 것들에 대해 깊이 그 원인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해를 해줘야죠, 서로 서로. 자, recent numbers. 그런 어떤 최근의 숫자들이 show 뭘 보여준다는 거예요? that 접속사. Korea's workers. 한국의 어떤 근로자들이 relatively 상대적으로 low level of satisfaction. 말 그대로 낮은 수준의 satisfaction, 만족감을 가지고 있다는 거. 뭐에 대해서? Their jobs and life as general. 일반적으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자신들의 job, 직업과 그리고 자신들의 life, 삶에 대해서 low level of satisfaction, 낮은 수준의 어떤 만족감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which is possibly 그게 아마 이런 앞에 문장 전체를 다 선행사로 보겠죠. 그리고 그게 그만큼 낮은 수준의 만족감을 가지고 있다는 게 아마 why so many are choosing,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are choosing to do only the bare minimum at work, 직장에서 아주 minimum, 최소한만 하겠다고 선택하는지에 관한 why, 이유가 될 거란 거예요. 즉 자기 어떤 직업과 삶에 대해서 낮은 수준의 만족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직장에서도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든다는 거죠. Statistics by the Organization of Economic Cooperation and Development. 우리 보통 이런 OECD라고 해서 뭐 이 경제협력개발기구라고 하고 있는 거죠. 그 OECD의 어떤 통계자료 statistics, 이 statistics 통계자료 저게 주어죠. 통계자료가 뭘 보여준다는 거예요? that 접속사. South Korea's life satisfaction. 이 한국인들의 삶에 대한 만족, life satisfaction이 35th among the 38 OECD member states. OECD 그 멤버 38개국 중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한국 사람들의 life satisfaction, 삶의 만족도가 35위밖에 안 된다는 거. 2022년에 이 조사한 거에 따르면 rating their general satisfaction with life on a scale from 0 to 10. 이 자신들의 어떤 삶의 만족을 rating, 평가하는 데 있어서 rate도 평가하는 뜻이 되죠. 뭘로? 이 스케일 어떻게 뭐 어떤 척도 뭐 이런 규모 뭐 이런 뜻으로 써서 from 0 to 10, 뭐 0에서 10까지 어떤 척도를 두고 이 삶에 대한 자신들의 어떤 전반적인 만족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한국인들이 평균적으로 gave 얼마를 줬다는 거예요. 5.95. 결국 5.95를 줬다는 거. 한 6점 정도라고 해서 10점 만점 6점 이렇게 줬다는 거죠. 그래서 local surveys, 이 지역 설문조사가 뭘 또 나타내고 있다는 거예요. That 접속사에서. 그렇게 낮은 평균 level of life satisfaction, 그렇게 낮은 평균적인 어떤 삶의 어떤 만족 수준이, 레벨이 may be linked to, 아마 뭐랑 연관이 돼 있을 거라고. Equally, 똑같이 low level of satisfaction, 똑같이 낮은 어떤 수준의 만족감. 어떤 만족감? 여기 목적격 관대 생략해서 한국인들이 have their with job, 자기들이 어떤 직업하고 연관돼서 가지고 있는 똑같이 낮은 level of satisfaction, 어떤 만족감하고 may be linked, 연관이 돼 있을 거라고. 그만큼 직업에 대해서 낮은 수준의 만족감을 갖고 있으니까 결국은 똑같이 삶에 대해서도 낮은 수준의 만족감을 나타내고 있을 거라고 하는 거죠. 블라인드에 의한 이런 1월달 어떤 설문조사에서, 블라인드가 어딘데요? 동격 나타내는 콤마에서 a local app, 그 어떤 애플리케이션이죠. designed에서 뭐 하기로 설계되어 있는 anonymous discussion. anonymous란 말 익명의라는 소리죠. 익명 토론, 블라인드 토론을 하기도 하죠. 뭐 사이에, 직원들 사이에 익명 토론을 위해서 만들어진 local 앱인 그 블라인드에서 조사된 어떤 설문조사에 따르면 그리고 거기에 블라인드 앱에 50,216 people participate. 뭐 52,016명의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는데 그 어떤 설문조사에서 respond 뭐라고 이 응답자들이 뭐를 줬다는 거예요. Gave their job satisfaction. 자신들의 어떤 직업 만족도를 얼마나 줬다는 거. 평균적으로 41 point out of 100. 100점 만점에 41점으로 줬다는 거. 더 낮죠, 아까보다. With such a low average level of satisfaction with their job. 일자리에 대한 그렇게 낮은 이런 평균적인 어떤 만족감으로 인해서 한국 직원들, 근로자들이 are placing more importance on, 어디다가 더 많은 어떤 중요성을 두고 있다는 거. Work-life balance. 이거 보통 우리 워라밸이라고 해서 말 그대로 어떤 일과 어떤 생활 간의 어떤 균형, 워라밸에 더 많은 어떤 중요성을 두고 있다는 거야.
An ideal job in the past. 과거에 어떤 이상적인 직업이라고 하는 것은 was defined by 뭐로 정의가 됐다는 거예요. 전치사 뒤에 ing 동명사서 having higher wage, 더 높은 임금을 받고 그러면서 어떤 social prestige, 어떤 사회적인 어떤 위상이나 어떤 덕망을 가지는 거, 그런 게 어떻게 보면 과거의 ideal job, 이상적인 직업이었으면 but 그렇지만 these days, 요즘은 어떻다는 거예요. Growing number of people, 점점 많은 사람들이 put emphasis on에서 어디다가 emphasis, 중요성을 둔다 해서 어디다가 더 많은 중요성을 둔다는 거예요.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접속사죠. 자신들의 직업이 자기들에게 enough time, 충분한 시간을 주는지, 뭐 할 충분한 시간, 형용사용법 to부정사로 pursue, to pursue, pursue 추구하다, 뭘 추구해? What they really want to do. 자기들이 정말 하고 싶어 하는 것 해서 뭐뭐 하는 것 관계대명사죠. 뭐 하고 나서 after work. 직장을 마치고 나서 what they really want to do. 자기들이 정말 하고 싶어 하는 것을 pursue, 추구하기에 충분한 시간을 줄 수 있는지 거기에 더 많은 어떤 중요성을 둔다는 거. 뭐 돈을 많이 주는 거, 뭐 아니면 어떤 사회적인 어떤 위상이나 덕망이 있는 거, 그런 것도 뭐 옛날에는 그게 이상적인 직업이었지만 요즘은 일 마치고 나서 정말 자기가 하고 싶어 하는 일에 더 많은 어떤 시간을 할애해 줄 수 있는, 더 시간을 줄 수 있는 그런 일자리를 더 선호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job search engine 사람인이란 job search 웹사이트, 뭐 구인 사이트가 있죠. 1828명을 대상으로 한 2022년 설문조사 survey가 2828명의 성인들, 그것도 이 성인 job seekers, 어떤 구직자들 대상으로 한 2022년 survey 설문조사가 이게 주어죠. Showed 뭘 보여줬다는 거, that 접속사. 71.8% of respondents, 응답자들의 71.8%가 prefer, 이게 동사죠. 선호하다고. 뭐를? 고용주를 선호한다고. 어떤 고용주? That 주격관대에서 prioritize, 이게 동사예요. 우선순위를 하다. 뭘 우선시하는 거. Good work-life balance. 좋은 어떤 일과 어떤 생활의 밸런스. 좋은 워라밸을 prioritize. 우선시하는 어떤 employees, 고용주를 선호한다는 거. 다시 말해서 일을 좀 일찍 오래 하지 않고 일찍 마치고 또 뭐 야근이나 특근이나 이런 거 하지 않고 딱 정해진 시간에 최대한 어떤 짧은 시간 동안 일하면서 일 말고 그 외에 어떤 자기가 하고 싶어 하는 걸 할 수 있는 시간을 할애해 주는 걸 우선시 여기는 그런 어떤 이 고용주를, employer를 더 선호한다고 보여준다는 거. 뭐에도 불구하고 even if 비록 뭐말지라도 their salaries, 자기들의 월급이 may be lower, 더 낮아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워라밸을 prioritize, 중요시하는 그런 고용주를 선호한다는 거. 이만큼 사람들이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 생각이 많이 바뀌었으니까 이런 것들을 서로 뭐 나이 든 사람 그리고 MZ세대 아니면 또 아직 직장을 구하지 못한 중고등학교, 직장을 구할 나이가 아닌 중고등학교 애들까지 전부 다 뭔가 이렇게 세대 간의 어떤 서로 좀 이해가 필요하죠. 아니면은 정말 이렇게 조용히 quiet quitting 뭐 보면은 요즘은 뭐 카톡도 조용히 나가게 해서 단체 단톡방에서 조용히 이렇게 남한테 표시 안 나게 나가는 게 좋은 어떤 인기 있는 기능이라고 하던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기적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 또 왜 이럴까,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될까 하는 이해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정말 이제 점점 인구도 줄어들고 어떻게 보면은 이 젊은 사람들이 점점 무기력해지고 있는 이때 왜 MZ세대들이 이렇게 quiet quitting, 조용히 그만두기를 선호하는지를 꼭 이해를 하려고 노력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미난 거 들고 올게요.